안녕하세요. 한율이에요. 이건 소리가 어떻게 나는 거지? 여기 있다. 달팽이, 달팽이. 한율아, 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달팽이. 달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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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팽이. 우리 순딩이, 한율이. 어, 소리 난다. 소리 난다. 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. 이제 또, 또 소리 나게 해볼까, 고모가? 삐르릉!
안녕, 난 뽀로로. 안녕, 친구들.
에? 신났죠?
친구들. 뛰어놀자.
개구리 뽀로로.
뽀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, 꼬마 펭귄 뽀로로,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, 뽀로뽀로뽀로뽀로뽀로로.
간다. 어, 멈췄다. 멈췄다. 어? 왜 멈췄지? 다시 가게 해볼까? 준비. 출동. 간다, 간다, 간다. 움직여. 헉, 빙글빙글 돌아간다, 한율아. 어, 멈췄다. 다시 돌려. 얍. 얍. 어떻게 돌리는 거야? 됐다. 헉? 눌러. 다시 눌러. 눌렀어? 얘도 눌러. 옙. 슝. 슝. 돌아가.
갔다. 아야. 배고파? 너 밥 먹고 왔다며. 배고파? 떼구르르르. 떼구르르르. 해봐, 한율이. 옳지, 떼구르르 잘했다. 또. 떼구르르르. 떼구르르르. 옳지, 잘하네. 어디 갈 거야? 고모한테 올 거야? 떼구르르르 해봐. 한율이도 해봐. 떼구르르르. 떼구르르르. 불러갑니다. 안에서 뭐가 이렇게 달그락달그락 거리지? 뽁뽁뽁 뽁뽁뽁 눌러주세요. 떼구르르르. 그렇지. 떼굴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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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. 단풍잎 곱게 물든 산골짜기에서 왔지. 찌찌 해봐. 한율이도 해봐. 뽁뽁 눌러보세요. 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아, 아. 얘도 또 땡글땡글 해볼까? 눌러. 꼬리를 눌렀다. 우와, 돌아간다. 돌아간다, 한율아. 그지? 꼬리를 또 눌러, 한율아. 여기 눌러주세요. 여기를 눌러주세요. 꼭 눌러봐. 옳지. 눌러. 꼭 됐다. 됐다. 됐다, 됐다. 한율이가 눌렀다. 띵. 띵띵. 뽁뽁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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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알 두 개 뽁뽁뽁. 눈알 두 개 뽁뽁뽁. 눈알 두 개 뽁뽁뽁. 눈알 두 개 뽁뽀보복. 해봐, 한율이도 눌러보세요.